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AV플라자 황차장입니다. 새로운 제품 소개는 늘 들뜨게 만듭니다. 디지털 오디오 플레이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브랜드죠. EVERSOLO. 영상 기술과 DAC 기술을 결합해 탄생한 DMP 시리즈는 뛰어난 사용자 경험과 사운드 quality로 전 세계의 audiophile의 주목을 받았고 한국 시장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EverSolo의 DMP-A6 Gen2와 그리고 Master Edition Gen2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Gen2는 기존의 1세대의 성공을 기반으로 성능과 음질 그리고 기능 면에서 한층 더 진화한 모델입니다. 그렇다면 Gen2는 어떤 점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로는 두 제품 모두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 full metal housing을 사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그전 1세대 모델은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했지만 이런 고급감을 보여주진 못했는데요. 항공기 등급의 full 알루미늄 바디는 내구성을 높이는 동시에 외부 간섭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견고함을 갖췄습니다. 1세대 모델과 동일한 크기의 전면 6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크기는 같지만 레티나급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눈이 편안하고 시인성도 높였습니다. 또한 UI 디자인이 조금 더 깔끔하고 단정한 모양으로 변경되어 또렷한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이번에 Gen2로 출시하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linear 전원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초저 노이즈 오디오 전용 linear 전원부로 사운드의 순도와 안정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우측에는 전원 on off 기능을 겸비한 볼륨 다이얼이 위치하는데요. 이번에 Master Edition Gen2는 Brilliant RGB 라이트 halo를 발광하여 보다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후면 단자를 살펴보면 입출력 단자는 Gen2와 Master Edition Gen2 모두 동일합니다. 디지털 입력으로는 coaxial 하나, optical 하나, HDMI ARC, USB A 타입, B 타입 하나씩 있고, 디지털 출력으로는 이번에 새롭게 지원한 HDMI 아웃 단자와 그리고 optical, coaxial 각각 하나씩, 그리고 USB A 타입 오디오 아웃 단자가 있습니다. HDMI 아웃 단자는 multi 채널 출력으로 AV 리시버에 연결하여 최대 5.1 채널까지 출력이 가능하여 홈시어터 환경 구축도 가능합니다. 아날로그 출력으로는 XLR, RCA, 밸런스, 언밸런스 하나씩 있습니다. 또한 SSD 슬롯을 통해 최대 8TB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안드로이드 기반 OS로 직관적인 UI를 제공하여 APK를 설치하여 무한에 가까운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타이달, 코브즈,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등 다양한 스트리밍 앱을 내장하고 있고 DLNA, 에어플레이 2, 룬 레디를 지원하고 전용 컨트롤 앱을 통해 스마트폰 조작도 완벽 지원합니다. Gen2의 출시는 예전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부족한 부분은 업그레이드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Gen2와 Master Edition의 Gen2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clock oscillator와 연상 증폭 칩의 차이가 있습니다. 디지털 소스기기의 clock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clock은 디지털 오디오 신호의 시간 기준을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디지털 신호는 정확한 타이밍이 핵심인데 이 clock이 불안정하거나 부정확하면 jitter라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jitter 문제가 발생하면 디지털 신호의 시간 간격이 일정하지 않고 흔들리는 현상으로 음질 왜곡이나 스테레오 이미지가 흐려지고 고역의 날림 등 사운드의 quality를 낮추게 됩니다. Master Edition Gen2는 고정밀 극저jitter femto초 dual clock을 사용합니다. Femto clock은 1초에 1000조분의 1 단위로 진동 정확도를 정밀하게 제어하는 장치로서 초저jitter로 디지털 신호를 매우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Master Edition은 Gen2 일반 모델보다 악기 사이의 공간이 더 잘 분리되어 있고 잔향 표현이 더 섬세합니다. 스테레오 이미지가 더 정밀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보컬이 배경에 묻히지 않고 또렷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차이점으로는 연상 증폭 칩에 있습니다. 스펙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OP-amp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OP-amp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음색, 해상력, 공간감이 달라지게 됩니다. DMP-A6 Gen2는 OPA 1642, 그리고 Master Edition의 경우 OPA 1612를 사용합니다. OPA 1612 경우 전압 노이즈가 낮고 더 낮은 왜곡률을 보여줍니다. Slew rate 역시 더 빠르게 처리되어 더 윗급의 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en2는 해상력이 뛰어나면서 디지털 냄새가 적은 균형 잡힌 소리를 제공합니다. 스테레오 imaging도 잘 잡혀있고 저역감과 중고역감에서 밸런스를 잘 잡은 듯합니다. 팝, 재즈 등 다양한 장르에서 두루 잘 어울린다 생각되네요. 반면 Master Edition은 음장감과 밀도, 잔향 처리에서 확연한 우위를 점합니다. 더 풍부하고 자연스러운 음색이면서 주변의 부산스러움을 잘 정돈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물론 DMP-A6 Gen2 또한 깔끔하고 또렷한 사운드 quality를 보여주지만 Master Edition은 내부 구성과 부품의 quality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EVERSOLO DMP-A6 Gen2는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성능과 음질, 기능을 합리적으로 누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대로 된 성능을 구현하여 사용자에게 재미와 네트워크 플레이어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Master Edition은 Gen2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사운드 quality를 원한다면 최적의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더 높은 quality의 사운드와 Gen2와 같은 다양한 기능을 함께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Master Edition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전 모델도 많은 인기를 얻었지만 이번 업그레이드된 Gen2 제품군들은 더 완벽한 상품성을 갖추고 출시했습니다. 성능과 가격을 볼 때 EVERSOLO의 대항마는 당분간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음악 생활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EVERSOLO의 DMP-A6 Gen2와 Master Edition Gen2 AV플라자에서 경험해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구독자 여러분에게 재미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